영국군이 극혐한 날아다니는 관짝? 천구백사십 년 독일 공수부대의 에벤 에마엘 요새의 기습작전에 자극받아 급하게 공수병력 창설을 시작한 영국. 초기에는 낙하산병 중심으로 운용되었으나 강하시 병력이 광범위하게 산개되어 집결에만 수시간이 걸렸고 심하면 각개격파까지 당하는 대참사가 일어나자 정밀성이 요구되는 기습작전에는 견인기에서 분리 후 무동력으로 활공하는 코르사 글라이더를 본격 투입하기 시작함. 소음이 적어서 야간 침투에도 용이하고 탑승 병력이 살아만 있다면 내리자마자 바로 작전 수행이 가능했는데, 문제는 분리된 순간부터 바람이라도 불면 기체가 미친듯이 흔들렸고 운전대는 방향전환과 착륙각 조정 말고는 할 수 없는 장식 수준이다 보니 조종수는 착륙 직전까지 중심을 유지하려고 온몸을 비틀었으며 설령 착륙을 하더라도 지면이 조금이라도 울퉁불퉁하면 기체가 통통 튀다 못해 아예 찢기면서 전복되기 일쑤였고, 어차피 일회용으로 쓴다는 취지로 목재와 합판 그리고 싸구려천으로 만든 기체답게 병사들 사이에선 flying coffin이라고 일명 날아다니는 관짝으로 불리게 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켓가든 작전, 라인강 도하 작전, 노르망디 상륙 작전 등 굵직한 전투마다 투입돼 완성형에 가까운 운용 능력을 보여주며 성공적인 침투 수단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음. 나는 못한다.